안녕하세요, 희망수입니다. 오늘은 친구랑 신전 떡볶이를 한번 먹으러 하겠습니다. 한번요. 일단 뭘 시켰냐? 떡볶이, 카메라, 이 튀김, 여기 치즈김밥을 시켰습니다. 근데 여기 뭐 음식이 안 보이니까 저희가 음식을 가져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응.
일단 만두 여기 국물에 찍어서 만두 안에 이것밖에 없어요. 그 잡채? 네, 잡채밖에 없어요. 그래서 추가로 이거 6개 더 시켰거든요. 여기는 아, 진짜는 이게 가장 맛있어요.
오뎅 튀김.
떡볶이 좀만 이렇게 가져와서 이게 뜨거우니까 접시 이렇게 가져가면 식을 때 먹어야 맛있어요. 이렇게 가져가 놓고 오뎅 딱 빠져있네. 이거 맛있지?
응. 먹을만한데?
이거 진짜 맛있더라. 이거 먹어봐.
뭐 맛없다고?
응. 이거 진짜 맛없더라고요. 입맛 안 맞아. 아, 그래 맞다. 김밥.
뭔데 이게?
어? 그거 그냥 야채 이런 거 섞여있는 치즈김밥.
아,
이것도 이 국물에 찍어서
응.
치즈 이렇게.
어?
흘렸다.
그냥 찍어 일단.
아, 매워. 이거 뭔데? 콜라? 게토레이? 알로에. 예. 게토레이 먹고 있어요. 아, 김말이.
음.
이 카메라 보경 김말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이건 그냥 김말이 같아요. 아, 뜨거워.
그럼 튀김이 이제 딴 건 없지?
응. 이거 맛있어 저거? 동그란 저거?
못 먹을 정도는 아니.
아, 너한테 뭐, 안 먹는 게 뭐가 있냐? 못 먹을 정도 그게 뭐야?
왜?
아니야?
다 먹을 때까지 저거 카메라 있길래?
아니? 이건 다 먹을 때까지 찍으면 한 30분인 거니까 마지막 김밥 하나씩 먹고 끄자.
김밥?
응. 뭐 잠깐만.
요거.
꼬다리.
다 먹어.
네, 이걸 먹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
응.
떡볶이요? 김말이. 네, 뭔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 꺼라, 아, 꺼, 꺼.